토막 낼 때 치듯이 하셔야 되고요. 이제 일단 옥돔 뭇국, 예, 야, 이 고사리, 고사리 괴기지짐, 야, 이거 제대로 만들었네요. 아, 제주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어, 의회톡톡의 진행을 맡은 제주향토음식보존연구원의 양용진입니다. 아, 의회톡톡 이 프로그램은요, 어, 도민 여러분들과 우리 제주도 의회의 의원 여러분들이 좀 격의 없이 좀 대화를 나누고 소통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특별한 프로그램입니다. 아, 오늘 모신 의원님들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더불어민주당의 고현수 의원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고현수 의원님과 마찬가지로 더불어민주당의 임정은 의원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하기 전에 제가 좀 뒷조사를 조금 하거든요. 뒷조사를 조금 하면서 이제 의회 쪽에다 좀 물어보면서 두 분에 대해서 집에서 뭐 요리나 이런 걸 좀 하실 줄 아나 이런 걸 좀. 근데 이게 <laughs> 소문이요. <laughs> 그렇더라고요. 임정은 의원님 요리 좀 하세요, 집에서?
저는 저 요리에 좀 관심이 좀 없는 편이고요. 예, 뭐 집에서는 시- 솔직히 라면 끓이는 정도.
아, 예. 라면.
예.
라면 끓이는 걸 요리라고 생각하시는 <laughs> 고현수 의원님은 어떻게 댁에서 어떻게?
뭐 미투입니다.
아, 네.
<laughs>
<laughs> 오늘 굉장히 그 난관, <laughs> 난관이 이어질 것 같은데, 아, 두 분 의원님께서는 이제 지금 의정활동 많이 하시다가 이제 잠깐 짬을 내셔서 이제 이 행사를 하게 되셨는데, 일단 요리를 하게 되면 이제 의상을 갖추죠. 이거 양복 입고 하실 수는 없죠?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예.
자, 이제 그 두 분 이제 그 앞치마를 좀 입혀놨는데, 뭐, 어, 자세는 그럴듯해요.
예, 예, 예. 예. 앞치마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예, 예.
예.
자, 일단, 어, 요리에 앞서서 이 자리에 모셨으니까 특별하게 우리 도민 여러분들한테 인사 말씀 한마디씩 할까요? 임, 임 의원님 먼저 하시겠어요?
예, 아까 뭐 어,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좀 아직 그 요리에 대한 어떤 이제 지식은 없지만 오늘 의회톡톡에서 우리 제주 전통 음식에 대한 요리를 이제 이 프로그램을 진행한다 그래서 이제 나왔고요. 저는 이제 저 대천동, 중문동, 예래동을 이제 선거구라는 임정은 의원입니다. 항상 우리 그 제주도민의 어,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해서 의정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리고 고현수 의원님. 예.
예, 뭐 저도 그 요리에는 젬병이고요. <laughs> 어, 제가 이제 옥돔 뭇국을 오늘 이렇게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우리 양용진 원장님하고 만들어 보겠다는 것은, 이 옥돔이 제가 원래 성산읍 신천리라는 그 서쪽 제일 끝동네인데 저희 바당, 저희 앞바당에서 잡히는 옥돔이 굉장히 좀 유명하다고 했거든요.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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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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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산포 옥돔, 예. 예.
그리고 제가 어릴 때 아, 겸, 겸상이라 그럽니까? 아니, 우리 독저기 할아버지 할머니랑 따로 밥상 차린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겸상하는 거 맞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이제 막내여서 할아버지 할머니 상에 꼭 앉으면 가끔 이게 옥돔이 올라왔는데 그때의 그 맛이 예, 한번 우리 양용진 원장님과 만들면서 그 음미해보고자 하고 있고요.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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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동네 특산물 자랑하러 오셨구나.
예. 그렇죠. 예, 하고, 어, 이제 도민들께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많이 힘드신데 뭐 어찌합니까?
<laughs> 예.
그 나쁜, 어, 이웃이라고 생각하고 같이 이제 어울려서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건강을 같이 챙-, 챙기면서 저희 의회도 우리, 어, 임정은 의원님도 계시지만 도민들의 삶을 조금이라도 좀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어, 모자란 힘이지만 노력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 의원께서는 이제 평소에도 의정활동 아주 열심히 하면서 이제 서민들 생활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을 알고 있는데, 아, 근데 그 서민들이 먹었던 음식은 잘 못 만든대요. 이거 큰일 났는데. 그래서 그 다른 의원님들한테는 이제 추억의, 추억이 깃든 음식 이런 것들 좀 말씀해 달라고 했었는데, 두 분께서는 이제 좀, 그러니까 좀 의논하자 그래서 제가 이제 권해드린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간단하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고사리 괴기지짐, 괴기지짐이라고 해서 요건 이제 제주도에서는 볶음이나 조림 이런 말을 안 썼거든요. 지짐, 지진다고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고사리는 뭐 아시다시피 제주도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중산간 조금만 올라가면 많이 나오는 그런 그, 저 임산물이고, 고기, 돼지고기는 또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마다 이제 요거는 이제 반드시 제주 사람들의 행사용 음식으로는 반드시 장만했던 식재료죠. 그 식구들 많이 먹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어머님들의 지혜가 담긴 그런 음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옥돔뭇국 같은 경우는 어, 대표적으로 제주도에서 생선 그러면 옥돔만 생선이라고 그러거든요. 바다가 차가워지는 십일월 이후부터 이제 그 이 특히 옥돔이 맛있어지거든요. 그때 같이 맛있어지는 게 무거든요. 그래서 같은 시기에 밭에서 나는 식재료와 바다에서 나는 식재료가 두 가지가 만나서 정말 상승하는 그런 맛을 효과를 내는 그런 음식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조리 방법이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배우셔서, 그러니까 두, 두 분 의원님들 하시는 거 보시고 두 분들이 만들면 여러분들 다 만드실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옥돔을 이제 자르고 물을 채를 써셔야 돼요. 그게 제일 난관입니다, 지금.
예, 일단 고기를 잡는다.
예, 예. 고기를 잡아서 갖다 놓고, 예, 예.
예, 고기를 이렇게 갖다 놓는다. 다음에 아가미 쪽을 해서, 어, 우선 힘있게 자른다.
예. 예. 생각보다 잘 안 잘려요.
그럼 힘을, 어, 이렇게 힘이, 예,
예, 옥돔이 도미, 도미과의 생선들이, 도미과의 생선들이 가운데 뼈가 굉장히 억셉니다. 그래서 토막 낼 때 치듯이 하셔야 되고요. 근데 일단, 예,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여기에 가슴에 뼈가 있거든요. 여기 탁탁 쳐버리면 돼요. 예, 쳐버리고,
예.
그래서 이러면 되거든요.
한 네 토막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예, 요 정도 내투기면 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마, 마무리는 마저 자르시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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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서 탁 잘라주고.
예.
됐습니다. 이렇게 잘랐죠? 그럼 요걸 좀 옮겨 놓으시고, 요거 좀 붙어도 괜찮아요. 저 익으면서 떨어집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무를 채를 써셔야 되는데, 무채 한 번도 안 썰어 보셨어요?
최고의 난이도를 제가 <laughs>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 어머님들은 이렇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납작하게 썰어가지고 여기 이걸 가지고 채를 써시는데, 이렇게 해서 채를 써시는데, 이렇게 하시면 길쭉날쭉, 들쭉날쭉하게 되잖아요.
예, 가운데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썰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써는데, 어, 두께는 약간 두꺼워도 괜찮은데 일정한 두께가 되게 하면 됩니다.
예.
일정한 두께가 되게.
예, 저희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상에 올라왔던 이 무, 무, 무의 이게 크기가 있, 있어야 됐던 것 같아요.
예. 예. 아, 납작납작하게 드셨구나.
예, 예, 예.
그럼 채 썰지 말고 납작하게 드셔도 돼요. 그럼 요, 요 정도 상태로 해가지고 그냥 요렇게 해서 그냥, 예, 예, 요렇게 하셔도 돼요.
예. 예, 예, 요런, 요런 것 같았습니다.
그럼 요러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잘라가지고 요걸 요렇게, 요렇게 해서 자르셔도 돼요.
예, 예, 예. 제, 제, 제가 할게요.
야, 할머니, 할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살렸네. <laughs> 예.
<laughs> 아, 예.
이거 이러면 거, 거저, 거저 먹는데 이러면 채 썰어야 되는데.
예, 예, 예.
편이라는 게 납작한 이 조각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물이 끓고 있습니다. 그냥 이 물을 끓, 끓는 데다가 물을 먼저 넣습니다. 이게 무가 생각보다 익는데 생선보다 무가 익는 시간이 훨씬 더 한 두세 배 더 걸려요. 그래서 물을 먼저 살짝 익힌 다음에 생선을 넣어줍니다. 예. 다 넣으시고. 근데 보기보다는 조금 큰 것 같은데, 무가. <laughs> 이제 생각보다 빨리 끓습니다. 빨리 끓고요. 자, 이게, 어, 두 분이 두 분 다 요리를 잘 못 해보셨다 그래서 칼질 시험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이거는 임정은 님도 무를 한번 썰어 보시면 잘 써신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럼 아까
예.
아유, 저보다 뭐, 그래도 가끔 부엌 다녀온 솜씨네요.
예.
<laughs> 저, 저는.
그래도 라면에 파는 썰어 넣었네. 그래도 어? 라면에다가 양파 같은 걸 좀 썰어 넣고 하셨네 보니까. 예. 기대하지 않았던 쪽에서 오히려 더 <laughs> 잘하시는 것 같고. 예. 자, 요거, 요거까지 마저 넣을게요. 음. 무가 많이 들어가야 국물이 시원해져요. 예, 이제 여기 좀 뜨거워지면 바로 생선 들어갑니다. 두 분 이제 요리도 하면서 이게 의회 톡톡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얘기도 좀 말씀 좀 나눠보고 하려고 하는데, 지역구이신 그 중문하고 예래동 그쪽에서 권할 만한 음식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빙떡에 우리 옥돔이죠, 솔란이.
예. 예, 예, 예.
솔란이를 구워가지고 빙떡하고 같이 먹으면 그 맛이 아주 최고입니다.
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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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그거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그런 어떤 음식을 하는 데가 많지 않아서 하긴 하는데 뭐 한두 곳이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예, 예, 그래가지고 저희들도 한번 방문해서 직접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음, 그런 집들이 좀 잘 살아나야 돼요. 예.
예.
아, 예, 그런 게, 아, 그런 거 하는 집이 있어요, 중문에?
중문을 조금 벗어난 서귀포에 있더라고요.
네.
<laughs> 예.
<laughs> 그 지역구에서 그런 음식들이 남아있으면 좀 의원님들 좀 신경 좀 많이 써주셨으면 요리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음. 그렇죠. 예, 예, 예.
고현수 의원님은 기억나는 음식들 있으세요?
빼떼기.
아, 빼떼기. 예.
빼떼기에 그 뭐랄까 전분해서 예 하면
예. 아, 범벅으로?
네.
범벅, 빼떼기 범벅.
빼떼기, 걔 쏠문 빼떼기 드셨네, 걔는.
솔문 빼떼기도 어, 했고 다음에 그 넣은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널어놓은 거 그냥, 예, 예.
나 학교 갔다 오면서 이렇게 영 보면 삼촌네 저 빼떼기 영 마른 거 영 먹기도 하고 예.
예, 예, 주사랑. 그거 하나 씹을, 그거 먹으려면은 하나, 빼떼기 하나 가지고 한 반나절 씹어야.
그건 완전 센 거.
<laughs> 센 거.
살짝 말랑말랑한 것도 있어요.
아, 아, 아.
예, 예.
약간 말까, 말까, 덜, 덜 말린 거.
예, 그게 그것이 오히려 더 맛있죠.
예, 그런 걸로, 예, 예, 예. 근데 그렇게 오래된 세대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상당히, 상당히, 상당히 동안이신 모양입니다.
아마 원장님 연배와 그렇게 막 차이 나진 않을 겁니다.
아니, 저, 아, 저는 그, 저기, 그, 그냥 빼떼기 잘 안 먹고 자랐고요, 제가.
<laughs> 마스크가 이게 좀 도시남 같이 보여서 아마 <laughs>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예. 자, 생선 넣겠습니다. 생선 넣겠습니다. 예, 생선 넣어주시고, 생선 좀 바로, 바로 넣겠습니다. 예. 예. 생선 넣으시고, 그리고 뒤이어서 다진 마늘 같이 여기 요거 한 반, 반 수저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생선이 잠기게, 물에 잠기게.
네.
이러면 이제 익으면 끝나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제주 음식의 특징이 사실 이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너무 간단하다 보니까 식재료가 나쁘면 할 수가 없는 음식이에요. 고사리 괴기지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저기 마른 고사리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렇죠.
마른 고사리는 불려서 쓰시면 되는데, 요거는 지금 사월 달에 그 제철에 그 따가지고 좀 꺾어가지고 살짝 데쳐서 냉동시켜 놨던 거거든요.
예. 아, 예.
그래서 쓴물이 있을 수 있으니까 끓는 물에다 살짝 넣어서 한번 데쳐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에 좀 한번, 예. 음.
지금 물이 끓고 있으니까 바로 넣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소금 조금 넣고요. 예, 골고루 한번, 예, 한번 저어주시고요. 어, 이 센스가 있으신데요. 요리 센스가 좀 있으세요. 이게 안 가르쳐줘도, 아, 여기 짜는 것도 알고.
이 정도.
예, 다시 요 그릇에다가 담아 놓겠습니다.
예.
그냥 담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고기도 이제 같이 볶아야 되니까 고기도 그냥 작게만 잘라줍니다. 한 입에 먹을 수 있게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고기가 생고기라서 생각보다 칼질이 쉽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근데 잘하시는데요? <laughs>
저희들도 예전에 이제 보면 그 잔치를, 잔치 문화가 집에서 하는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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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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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보면 이제 그 어리니까 이제 가서 고기도 썰어 오라, 뭐 순대도 담아라, 막 그렇게 하면서 조금 이제 옆에서 배운 거죠, 뭐.
예. 아, 예, 예. <laughs> 그, 저기 뭐냐, 도감들이 심부름 시키셨구나.
예, 예, 예.
예. 도감원들. 어, 잘 쓰시는데.
좀 요리를 좀 해도 되겠습니까?
아, 예, 예. 그러니까 요리 센스가 있, 센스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그, 저기, 다음에 그 선거운동 하실 때 다른 거 말고 요리를 해주세요, 유권자들한테.
예. <laughs> 아, 한번 그래 볼까요?
아, 예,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일단 고기는 다 썰었거든요.
예. 자, 여기다가 이제 양념을 직접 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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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양념하시는 거는 이제, 어, 이게 조선간장입니다. 조선간장이라서, 예, 요거 한, 요 정도 분량이면 한, 한 서너, 서너, 서너 숟가락 정도 놔주셔야 되고요.
두 큰술 정도? 음, 예.
넉넉하게 좀 더 놔주세요. 예.
<laughs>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깨소금이요.
깨소금.
깨소금은 깨를 갈아 놓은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깨 갈아 놓은 거를, 어, 참기름 들어가는데, 참기름은 반은, 반만 먼저 쓰고요.
참기름 나중, 아, 반만, 예.
반은 나중에 또 맨 마지막에 또 뿌려줄 겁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
다진 마늘.
고기 요리니까 이건 다 들어가셔도 돼요.
예.
요걸 이제 잘 손으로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돼요.
예, 예, 예.
손맛이 필요해요.
아, 예, 손맛이 필요합니다.
이제 이걸 나중에 또 후라이팬에 볶을 거니까.
예, 이제 후라이팬에 그러니까 제주말로 지지는 거죠. 예, 그럼 다 됐고. 자, 이제 임정은 의원님이 고사리하고 이제 고기를 가지고 양념을 다 하셨잖아요.
예.
아, 이거 먹음직스럽게 보이죠? 예, 이거 그대로 구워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 이게 간이 좀 배일 동안에 우리는 또 쪽파, 쪽파를 송송송송 썰어서 놔두겠습니다.
쪽파. 예. 예.
이따가 나중에 여기 첨가할 거예요.
쪽파 좀 따로 보관해야 되나요?
예, 그 여기 이제 옆에 놔두시면 되고요. 그 사이에 또 요거 이 메밀을 또 개놔야 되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범벅처럼 이제 버무려야 되니까 메밀을 요 정도 양이면 한 듬뿍 떠가지고 한 두 큰술 정도, 아니면 조금 뻑뻑하게 드시고 싶으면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
예. 큰술. 예, 예.
물 좀 받아서 섞, 섞겠습니다. 조금 여유 있게 해주세요. 예, 됐습니다. 그 정도 하고 저으시면 약간 걸쭉한 반죽이 되고요.
예.
메밀을 놓는 이유는
예. 이것도 사실은 그, 어, 두 가지, 그러니까 고사리하고 돼지 고기하고 이렇게 서로 따로 떨어지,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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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노는, 또 노는 느낌이 있잖아요.
음, 그걸 모아주려고
그러니까 두 개를 접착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지져 보겠습니다. 식용유, 네, 식용유 한번 쭉 둘러주시고.
좀 둘러야 되겠죠? 예.
아, 이 지글지글 소리 나잖아, 이 소리. 자, 이렇게 해서 어, 고기가 익을 때까지 계속 이제 볶는 거죠.
그리고 제주도에서 이제 고사리라든가 이 돼지고기는 항상, 뭐 항상이라는 표현이 맞을지 몰라도 좀 접하기가 쉬운 음식이니까.
예. 그렇죠. 예, 이제, 예. 그나마 제주 사람들이 동물성 단백질이나 동물성 지방, 이런 동물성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었던 유일한 고기가 바로 이제 돼지라고 볼 수 있고, 요리하시는 동안에 우리 저 고현수 의원님하고 잠깐 말씀 좀 나눠보겠습니다.
예.
고현수 의원님이 지금 그 혐오 표현 방지 및 피해자, 피해자 지원 입법 연구 발표회 뭐 이런 행사를 개최하신다고 하셨는데,
저는 이게 진보와 보수, 뭐 좌우를 다 떠나서 사람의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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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인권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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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가 이제 인권이죠. 그게 인권인데, 어, 서로 간에 부딪힘의 지점들도 있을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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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예, 예.
각자의 예, 이익이나 아니면 입장에 따라서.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서로 어, 주장과 주의는 서로 존중돼야 된다고 보는데, 그 주장과 주의를 요구함에 있어서 어, 혐오적인 발상, 예, 예, 혐오.
예. 예. 아, 상대, 상대에 대한 어떤 혐오, 이런 것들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게 이제 의사, 소, 의사, 그러니까 그게 말로 나타나는 것이 있고, 그 상징적 그 표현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런데, 이 혐오, 그 혐오적인 표현을 인권에 저는 반하는 것이다.
맞아요. 예.
예, 그게 물론 자유, 본인의 자유라는 입장이 있지만, 우리가 보면, 인터넷상에 보면 굉장히 혐오적인 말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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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어떤 법적으로 그거를 뭐 강제하는 것은 그거 뭐 고소고발로 이루어지는 건데, 그러지 말고 또 행정 쪽에서 어 여러 가지 표현을 함에 있어서 행, 특히 행정에서는 어 혐오적인 표현, 혐오적인 내용들은 좀 어 담지 마는, 자제하자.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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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제하자. 아, 아, 자제하자.
그런 입장에 좀 상징적으로 그런 것들을 좀 만들면 그게 도민들에게 어, 같이 이제 같이 가는 도움이 되지 않을 건가라고 생각해요.
아, 예. 그렇죠. 예. 사실, 사실, 사- 결국은, 결국은 가장 중요한 건 서로 상대방을 존중해주는 의사, 저, 저기 마음이라는 것 같은데, 예.
예, 저는 그게 어, 공동체의 기본 원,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좀 익어가는 것 같아요.
자, 그러는 사이에 이게 다 익어놨네. 예, 예, 예.
예.
어, 이제 메밀 가지고 이제 버무리는데요.
예. 파는 언제 넣죠?
예, 메밀 가지고 버무린 다음에 마무리로 이제 참기름하고 파를 가지고 마무리합니다. 메밀 넣고 버무리겠습니다. 그냥 쭉 뿌리시면 돼요. 예, 잘 섞어줍니다, 이제. 메밀은 항상 다 익은 다음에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메밀 자체가 굉장히 빨리 익기 때문에 고기가 다 익지 않은 상태에서 메밀이 들어가면 메밀 다 타버리거든요. 예. 어우, 맛있겠다.
어, 이게 진짜 맛있게 보이는데요?
예. 파 이제 넣으시고요. 아까 남겨놓은 참기름까지 마저 딱 뿌리겠습니다.
마무리 섞어주시면 되고요. 아, 됐습니다. 예. 이 불 끌게요.
예.
어우, 이게
<laughs>
아니 요리인 줄 알았는데 이게, 이게 요 어른이네. <laughs> 자, 이제 요걸 이제 나중에 접시에 담으면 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고현수 의원님도 이제 다 끓어가지고 이게 무가 다 익은 것 같은데 이제 한번 떠서 완성을 시키도록 한번 그 완성그릇 담아 보겠습니다.
제가 살포시 뜨겠습니다.
예, 살코기, 아따 저지.
아, 이거 진짜, 어,
예, 살코기 아주, 아,
맛있겠는데요? 예.
예.
제주도 말로 듬삭한 거 이제 큰 거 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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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듬석한 거에.
예. 그 덩어리 큰 거 하나 더, 더 나옵니다. 이거 저 어차피, 예. 아이고, 예. 예. 걸쭉한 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예. 그 어떤 집에서는 어떤 할머니들은 이걸 굉장히 뻑뻑하게 만들기도 해요. 그러니까 저 식사 같은 느낌이 나게 하려고 그렇게도 하는데, 예, 식감은 이렇게 약간 좀 걸쭉하게 하는 게 훨씬 식감이 좋습니다. 예. 청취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예.
예.
옥돔뭇국, 예. 야, 이 고사리, 고사리 괴기지짐. 야, 이거 오늘 제대로 만들었네. 이거. 에, 대망의 시식 시간인데, 우리 그냥 자기 거 안 먹어요. 서로, 서로, 서로 이제 바꿔서 먹습니다.
바꿔가지고요.
자, 요, 요게 좀 이쪽으로 가고, 자,
오, 맛있습니다.
국물 진하지.
네.
예, 국물 진하게 올라왔고, 예. 고기 잘 익었습니까?
예, 예.
예.
질기지 않아요.
음,
그 고사리, 고사리 향하고 고기 향하고 이게 절묘하게 어울리거든요. 이게 짜진 않죠.
전혀. 예,
음.
예, 전혀 짜진 않아요.
저희 입맛에 딱 맞습니다.
아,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그, 평소에 이제 두 분이 사이가 좋으신가 봐. 나쁜 말 안 하시네. <laughs> 예. 아, 이제 어떻게 이제 웃고, 웃고 즐기면서 요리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마무리하는 시간이 됐는데, 어, 이제, 그 십일 대 의정 활동하시는 게 얼마 안 남지 않았어요?
예, 예, 예.
예, 이제 내년 초에 이제 그 대선도 있고 지방선거도 있는데, 요즘 대선 때문에 많이 시끄럽습니다. 그죠? 예, 두 분께서는 어떻게 응원하시는 그 임정은 의원님이 혹시 대선 주자분들한테 내년에 이제 그, 그 민주당의, 예, 예, 민주당의 그 대선 후보로 나와서 대선에 도전하신 분들한테 제주도를 위해서 이런 걸 좀 신경 써주십시오 하는 걸 좀 부탁할 거 있으면 한번 말, 말씀 좀 전하시겠어요?
예, 그렇죠. 예. 제주도에 대한 이제 공약들을 내놓고 계신데, 어, 조금 이제 그 제주만의 어떤 어, 차별화된 또 그리고 이제 좀 선도적인 어떤 제주특별자치도에 맞는 그런 공약들이 이제 발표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게 좀 실현이 가능한 그런 공약들로 해서 또 우리 도민들의 때 어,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어, 좀 반드시 좀 지켜질 수 있는 공약들이 발표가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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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현수 의원님은 어떻게 같은 말씀 한번.
네, 저는 이게 제주가 어, 환경과 평화 그리고 어떤 바, 그 개발의 방식이 좀 조화로웠으면 좋겠다.
예, 예, 예.
그 그간에 제주도의 제주특별자치도 설치 및 국제자유도시에 관한 법령 체계에서 어, 지속적으로 발전 행위가 이루어졌는데 지금은 좀 뒤, 뒤돌아봐야 될 때다.
아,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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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지금은 어느 정도의 성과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고 그 성과 중에는 우리가 그 내어준 부정적인 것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예, 예, 예.
이거 이제는 좀 잘 냉정하게 봐보고 제주가 아까 말씀드렸던 환경 개발과 어떤 평화라는 그 이미지 내에서 지속 가능한 제주도가 갈 수 있도록 어, 대통령 후보가 뭐 저희 당 후보는 뭐 당연한 것이고요.
네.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예.
그 다른 당 후보도 그런 지점에서 제주를 좀 바라봐 줬으면 좋겠다.
음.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네.
예, 예. 아, 굉장히 좀 공감 가는 말씀이십니다. 아마 지금 십일 대 의회니까요.
예.
지방자치가 한 세대를 이제 넘어섰습니다. 한 세대를 지나오면서, 아, 고현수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한 번쯤 뒤돌아봐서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왔나 한번 살펴보고, 어, 좀, 음, 가다듬어야 될 건 또 다시 새롭게 가다듬고 해야 될 그런 시기 아닌가 하는 생각, 되게 공감 가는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그 이어서 동시에 지방의회 또 이제 선거도 <laughs> 있죠. 예, 그래서, 어, 내년 선거 이거 어떻게 치러내야 될 것인지, 어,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로 나오시는 분들하고 공동적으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한번 가-, 간단하게 말씀, 임 의원님 먼저.
예, 예, 그렇죠. 재보궐선거로 이렇게 의회에 예, 예, 들어와서 지금 뭐 한 일 년 한 육, 칠 개월 지금 지나고 있는데, 어, 어쨌든 저의 입장에서는 모든 어떤 우리 그 더불어민주당, 어, 우리 그 지방선거 후보자들께서 이제, 어, 제주도의 그 여러 가지 현안 사항들을 좀 면밀히 파악하고 또 우리 도민들한테 좀 체감할 수 있는, 어, 공약들을 이제, 어, 비추면서, 어, 꼭 이제, 어, 지금, 음, 우리 민주당 그 의원님들이 이제 의회에 많이 이제, 어, 의정 활동을 하고 계신데 그 이상의, 어, 의원님들이 다시, 어, 의회에서 뵐 수 있도록 저도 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셨죠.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예, 고현수 의원님도 마무리 좀 하시면.
예. 저 개인적으로는 내년 지방선거에 어, 출마 고자 하고 있고, 예.
예. 아, 예. 재계약 하시는구나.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사 년 영주권이고, 이제 앞으로 또 팔 년 영주권을 좀 보장받아서 도민들에게 제가 어, 그간에 해왔던 의정활동과 음, 음, 이전에는 제가 이제 복지와 인권 쪽에 일을 했기 때문에 이걸 잘 어, 버무려서 비빔밥을 만들면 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지역의 주민들에게도 어, 지식과 지혜를 잘 발휘하게 되면은 저는 선택을 받을 거라고 어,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만 어, 더 겸손해야죠.
<laughs> 아, 예. 예. 아, 예, 보장받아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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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음.
또 배우는 자세로 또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 우리 당이 지금 우리 도의회 내에서 절대 과반수 이상 의석을 갖고 있는데 도민들께서 날카로운 비판의 지점이 무엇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네. 예. 예. 아, 예, 예.
어, 큰 틀에서는 그 도민들께서 요구하는 여러 가지 지금 갈등 요인에 있어서 뭐 제이공항도 그렇고요.
음. 예, 예.
여러 가지 갈등에서 갈등 요인에 있어서 과연 민주당이 자기 입장을 갖고 어, 도민들에게 잘 보여주는 게 사실 좀 모자란 게 사실이다 싶고, 또, 어, 이 코로나 위기를 물론 국가에서도 잘해야 되지만 우리 제주도의 의회와 어, 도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이 난국을 잘 극복하고 어, 경제 난국을 잘 극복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 당을 포함한 의원들이 해야 될 역할이 아니냐.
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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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그것을 잘 하게 되면 어, 내년 지방선거에 도민들께서 음 그래 이렇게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자, 제주특별자치도의회에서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 도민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만든 특별한 프로그램, 예, 유튜브에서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의회톡톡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laughs>